세계의 뛰어난 비즈니스 리더들과 성공한 사람들이 휴일을 어떻게 보내는지 그 비결을 밝힙니다. 많은 사람들이 휴일을 단순한 휴식으로 여기고 무기력하게 보내기 쉽지만 세계 최고의 리더들은 휴일을 전략적으로 활용해 다음 주의 성과를 극대화합니다. 첫째, 휴일을 충전의 시간과 학습의 시간으로 철저히 분리합니다. 토요일은 도전과 체험의 날로 가족과 즐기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취미나 세미나에 참여해 성장하는 데 투자합니다. 반대로 일요일은 휴식과 재충전의 날로 명상, 요가, 독서 등 마음과 몸을 편안하게 하며 신체와 정신을 회복시키는 데 집중합니다. 둘째, 자기효력감을 높이는 것을 중요시합니다. 자기효력감이란 스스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휴일에 책 이십 페이지 읽기, 운동하기 등 작은 목표를 세워 성취감을 쌓고 자신감을 키웁니다. 셋째, 인간관계에 투자합니다. 가족, 멘토, 친구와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이는 정신적 안정과 활력으로 이어져 업무 성과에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넷째, 건강관리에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며 유산소 운동, 균형 잡힌 식사, 휴식 등으로 몸과 마음을 튼튼히 합니다. 마지막으로 취미생활과 정신적 휴식도 중시합니다. 예술, 여행, 자연 체험 등을 통해 창의력과 영감을 키워 일을 더 잘할 수 있는 힘을 만듭니다. 이렇게 휴일을 효율적으로 쓰면 집중력과 생산성이 높아지고 결과적으로 일과 삶의 균형을 이루며 더욱 풍요로운 인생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